나는 밴 픽을 우리가 계속 지고 가고 있다는 느낌을 엄청 많이 받거든? 너 bottom 상성도 모르고 그 mid 상성도 잘 모른다며. 그러면은 ban pick을 할 때 mid pick이랑 bottom pick은 적어도 나한테 언니 그러면은 어떤 거 pick해야 될 것 같냐고. 그럼 11을 난 pick했을 거야.
아니 언니가 서포터를 가르친 거 알겠는데 언니의 정보를 나한테 공유를 해줘야지. 자기만 알고 있으면 내가 서포터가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알아? 난 내가 알고 있는 정보 다 알려줬는데.
내가 아는 정석으로는 그냥 원딜이 선pick을 나가는 게 맞고
bottom top 이렇게 따로 알려주다 보니까 좀 대화가 부족해서 벌어진 일 아닐까. 나도 이제 잘 모르는데 그렇게 한 것도 좀 그렇고.
야! 진짜야!
장난 쓰면은 쟤만 주는 거 맞아.
쟤만 주는 거 맞아. 와! Pentakill 뭐야! Nice! 제제야!
아, 레인 감독님 반갑습니다. 좀 준비가 잘 됐을까요?
저희 ban pick은 좀 잘 준비가 된 것 같고요.
의견 마찰이 좀 많은 것 같던데 해기 코치님과의 거기에서는 약간 좀 원만하게 잘 풀었나요?
네.
의견 마찰이 처음 있었어요. 의견 마찰이 있기 전에 전패를 했었고요. 의견 마찰 후에 5연승을 했습니다.
차라리 한바탕 론, 한바탕 시원하게 싸우고 푸는 게 깔끔하다.
네.
그죠?
어제 실제로 좀 한바탕 론이 있었거든요.
오히려 이런 팀들이 잘해요. 왜냐면 속에 옹알이가 있는 팀들은
옹알이요?
응어리 아니에요?
응어리인가?
응어리. 응어리. 그럼 어떻게 상대가 오늘 또 이만희 감독님 팀입니다.
네.
어때 보이시나요?
구멍이 없는 팀이잖아요, 사실. 부담스럽긴 한데 저희 유찰들이 생각보다 너무 잘해줘서
레인 감독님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대회 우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냥 하는 말이죠.
아, 네네.
긴장돼. 아, 얘들아, 내가 긴장되면 안 되는데. 왜 내가 긴장되냐.
감독님 흔들리지 마세요.
우리 빠르게 3밴 딱딱딱 때릴게요. 그 심각한 시간 안 주고. 자, 나서스 ban. 네, 빠르게. 이번 적 모데카이저.
응.
베이가.
베이가야?
이러면 애쉬 ban.
50 노틸 먹을 겁니다.
백사네.
백스. 백스. 좋은데? 오히려?
백스. 직스할게요.
직스해주세요.
아, 직스도 준다고?
형 이거 감독 코치, 이거 감독전, 이거 김레인이 ban pick 지금까지 100%, 아, real 100%. 아, 이거 이만희 ban pick 패배.
선수가 scrim
자, 여기서 요릭 pick하면 돼요, 4pick에.
쟤네 조합이 되게 말랑말랑하네.
내가 생각한 그대로 나왔어, 나는.
저는 근데 김레인 팀 하고 싶긴 해요.
왜냐면은 난이도가 더 쉽기도 하고.
진짜 상대 조합 개쓰레기 조합이거든?
우리가 경우의 수를 30까지 생각해놨는데 그중에 하나가 들어가가지고 그냥 많이 생각해놓으니까.
가습기 디캠이 레전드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알겠습니다.
이마리 팀 대 네, 김레인 팀.
야, 맵 보는 거 아님 지금? 세팅 누가 해주는 거야?
나쁘지 않다.
소리가 꺼져 있는 것 같은데요.
오, 좋다. 좋은데? 짱 좋은데? 어, 우리 bottom 뭐야?
혹시 지금 방송에
아, 역시 노틸러스 존나 잘한다니까?
이거 지금 뭐 미드에서도 지금 딜교를 하고 있긴 하지만
아, 직스 제발 딜교하지 말라 그랬는데.
미드 딜교 장지수 많이 좋은데요?
아, 아니. 아, 제발.
장지수가 어떻게 보면 닉네임 좀 찍어 누르고 있긴 하죠, 이거.
나 이기라고 한 적 없어, 라인전.
이거는 이제 상원여가 이제 좀 잘 봤죠, 상원 선수가.
그렇다.
그래?
일단 한명 선수가 그랩을 했지만
야,
오오오.
와, 이거 되게 시원하죠?
딜교 시원하죠. 플래시 한번 더 빼야죠.
아이고.
이거
어디까지?
아, 혜민아!
어디까지?
아니.
아니 긴장했냐? 원래 노틸 개 잘하는데.
이거 진짜입니까?
가져갈 만한데? 쟤 아직 오렙인데?
좀 진행이 될까요? 네. 이제 좀 된 것 같습니다.
아, 걸렸다.
여기서 만났죠?
아, 이제로 여기서 직수군까지 5002 빠지는 거?
야, 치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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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
도전 보고 있는데 아니 502
지금 502
야, 우리 궁 없어?
너무 잘 밀어내요 이거.
이거 지금 혼자서 거의 다 밀어냈죠?
오공아?
50 이퀄 돌거든요.
오공아?
2평 Q
3초, 2초.
2평 2평 Q
1초
아, 이러면 치유 선수
2평 Q nice.
잡았죠.
죽었고.
일단 제가 게임 시작하고 나서 지금까지 봤을 때 원래 이만 팀이 좀 정배고 좀 많이 세다고 느끼잖아요.
네, 맞죠. 예.
근데 김레인 팀이 전혀 밀리지가 않아요. bottom이면 bottom, 상체 싸움도 방금 이기기도 했고 top도 리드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여기서 근데 여기서 잠깐만요. 이거
야야야야야야, 좆됐다,
잠깐만, 이거 돌아가거든요.
이거 안
좆됐다.
어?
이거 알것 같.
아닌 것 같은데요? 라칸은
플래시 둘 다 있는데?
이거
오랩인데 누구 볼까요? 리퍼 볼 거. 더블 아꼈거든요.
야, 궁 왜 안 써줘?
라칸이 더블 아꼈거든요.
이러면 이재명 죽었고, 와,
잠깐만.
야, 나이스!
야, 플래시 없는데?
그랩으로 이제
그렇긴 했지만 502 돌면서 502 궁 가능하거든요 이거.
와, 나이스! 야, 존나 잘했는데?
식스 식스 식스.
와, 아, 진짜 잘했는데.
이거 같이 튀었어요.
아,
아, 여기서
블레이드.
까비.
여기까지.
아, 근데 이거 지금 한 칸 뜯기. 잠깐만요. 이거 라칸 선수 좀 위험.
뭐야?
왜?
와! <laughs> 상어녀 실화냐?
이거
존나 웃기긴 하네. 이게 나락개인가?
아니면 니콜 변신해가지고
야, 502 존나 컸어, 지금.
방금 여기서 좀 잘했어요.
언니 50은 초반에 개구리인데 이 정도 잘 크면 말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상현우 선수가 이런 곡들이 좀
그만 그만 한 칸 먹었으면 가.
야, 근데 이거
발만하거든요.
이거 나오는 거
할만하다?
곡들이
아닐까요?
502 봐주고 있다?
이거 빅민 선수 위험하거든요.
발만하거든요.
근데 뒤에 같이.
그렇지만 역갱?
아, 근데 이거
아, 근데
그런데 직스 죽었죠.
죽었어요, 이거.
너무 빨리 터졌어.
직스 죽었죠. 직스 플레이 쓰고 죽는 거 존나
아.
아유 씨발.
역겹고요.
아, 네네.
네, 502.
아,
아, 근데
<laughs> 아,
들어봐야죠.
왜? 아니,
네.
빅미 아야 한
아니요.
봤잖아.
칸 먹고 빼라니까 씨.
빨아보려고 하는 건 괜찮은데 그럼 뒤로 빠지면서 빨아보려고 하던가 무슨 포탑 앞에서 빠는 걸 어떻게 한다는 거야.
약간 이게 글로벌 궁극기가 두 개 있는 녹턴과 직스로, 녹턴과 백스로.
야, 이거 백스보다 먼저 직스가
원투인데 이게
아,
먼저 온다.
활약을 해줍니다.
잠깐만.
이거 봐야죠.
아, 너 너무,
여기서 뺏기는?
일단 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만희 팀이 더 좋은 것 같거든요. 지금 오른궁 하면서
이거 진짜 피드백이 됐나요? 이거 진짜 많이 잘 지키고 있어요. 막 직스 이도 미리 깔아놓고.
지금 백스도 이제 준비하고 아직 그 장로 전염피가
아, 너무
이거 변신.
보이기 때문에
갈린다. 어디 뚫 거야?
이거
빨리 말해.
지금도 들어가요. 지금도 들어가요.
아래, 아래, 아래!
509 오른궁 딜 잘
백스, 백스, 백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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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들어갔거든요. 라칸 잘 들어갔어요.
아, 우리, 아,
근데 녹턴 봐주기 녹턴 봐주기.
이러면은 이만희 팀이 많이 득점하거든요.
녹턴? 녹턴?
아, 나
이거.
와.
진짜 우리 탱커들 왜 저래?
와, 이러면은 너무 아쉽게 미코가 공도 못 썼고, 아, 이렇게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게
되면서
아,
내 궁도 못 쓰니까 이게 지금 내용이 아예 없거든요.
봐봐, 이거 끝났잖아. 여기서 잡으면 되잖아. 아니 왜? 아, 플래시도 저 뒤로 쓴 거 아니야 방금?
녹턴과
그리고 오른이랑 라칸 궁이 실궁이거든요.
녹턴도 궁이 없어. 라칸도 궁이 없고 라칸 궁쿨 제게 길어.
아니, 그러니까 오른이랑 요리
나쁘지 않아. 이거 지금 자리 잡고 하는 거 좋잖아. 아, 우리 미포궁이 아직 있네.
근데 이거
아,
이거 아유 정신 잘 빨았는데 이거 지금.
아, 제발.
와, 이거 한다. 백야 선수 딜하나요?
아니 근데 백수공이 먼저 돈다니까. 씨발.
백수공 왜 이렇게 짧아?
장지수?
가스키 선수, 가스키 선수.
가스키 선수, 가스키 선수 3끌 먹어서
이러면 가스키 선수가
아, 나쁘지 않아. 야, 이름 진짜 좋다. 야, 근데 아무리 봐도 우리가 한타 조합이 좋아가지고 계속 할만한 것 같은데.
쿨하게 주라 했어.
용 주겠다는 거죠 이거.
전령 실수한다면?
야, 빠져.
뭐야?
실수!
Unbelievable. 네네. 혹시라도 이런 생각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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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예? 와, 사람이세요, 디임님?
진짜 후반 갈수록 녹턴이 썩어가지고 괜찮은데.
선수가
녹턴이 잡을 애가 없어지고 점점.
녹턴 지금 불 꺼야 돼요.
그냥 걸어?
녹턴님 불 꺼야 돼요. 녹턴님 불 꺼야 돼요. 녹턴님 날라가셔야 돼요. 날라가셨어요.
야, 좋은데?
날라가셔. 이제 1대1 1 플러스 행사. 바로.
야, 이거 백수도 궁 못 쓰고?
어떻게 2차에서 주변에 밀고 있는데 어떻게 쌀 건데 끼들아.
야, 근데 우리 진짜 좋은 게 유충까지 먹어놔가지고 진짜 요릭 사이드 자리 비는 순간 진짜
존나 세.
결국에는
무조건 억제기다.
어?
T1C?
T1C?
진짜 과감해요.
T1C 부르기?
하나도 안 무서워해가지고.
근데 딜이 좀 안 나오긴 하거든요 지금.
딜이 너무 안 나오는데? 야, 미포맨 위로 포지션 잡아야 돼. 미포맨 위로. 좋은데?
4천? 불 껐어요. 불 껐어요. 불 껐어요. 라칸.
나이스! 야, 궁 써!
라칸!
대박!
아! 아, 미포 와!
아니, 전멸.
아, 근데 여기 빠지긴 해. 빠져야 돼. 살아야 돼.
아니.
아, 게임 끝났네. 야, 이거 끝났다, 그냥.
미포 시키면 안 된다. 빨리 존나 못하네. 아.
김레인 팀이 봤는데 오브젝트 때는 되게 자신감 있게 해요. 자신감 있게 하는데 그냥 너무 과한 자신감이 불러온 패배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1pick입니다.
애쉬 먹겠습니다.
이거 모데 안 먹나요 이거?
왜 모델 안 먹죠? 모델 상대로 할 거 있나요?
나는 이 모데카이저가 좀 너무 사기라 생각해서 모데카이저를 안 뽑고 애쉬를 선pick?
아무무 살면 아무무 먹고 아무무 죽으면 레오나 먹을 거야. 상대가 정글도 아무무를 하기 때문에 서폿이랑.
그럼 일라오이 찍겠습니다.
네, 일라오이 먹어주세요. 상대가 선pick이라 아리 밴해야 될 것 같아. 우리 팔다리 자르는 거긴 하거든? 근데 우린 조이랑 갈리오랑 남아있긴 해. 세라핀 나온다. 이러면 아무무 하면은 우리가 bottom 이기거든?
아이구야!
해제야 해제.
그럼 우리 조이 할 거야 갈리오 할 거야 미드에서. 자, 여기 얼굴 보고 결정해봐. 여기에 조이가 어울릴 것 같아, 갈리오가 어울릴 것 같아?
조이가 좋은 것 같은데.
조이 합시다 그러면.
와, 빙시 드디어 조이 했다.
그나마 잘하는 게 쪼이야. 내가 어제 느꼈는데.
야, 이러면은 나쁘지 않아. 더 좋아.
르블랑 대 조이는 뭐 천상계 대전이냐?
모데가 궁을 끌고 갔을 때 궁을 써주면 돼요. 내가 영혼 끌기를 했어. 근데 갑자기 모데가 끌고 가. 그런 상태에서 영혼 끌기 없어도 그냥 궁 먼저 쓰세요.
빙님 저 말을 들었습니다.
저마 들었다고?
점화?
근데 언니 이거 1킥 모데가 맞았나?
그럼 우리가 전판에 애쉬를 밴한 의미가 있냐 그러면?
애쉬 근데 주는 게 그니까 없잖아. 애쉬 먹는 게 맞지.
않았나라는 차이냐면 시선 2개 대 0개예요.
벌써부터 지금 일라오이가 압도하는 모습.
오! 내가 말했지.
와!
야 이긴다 했지. 이긴다 했지 내가.
레전드.
그러게요.
누가 모데가 이긴데 수찬님. 에?
아, 이번엔 또 수면이 안 맞네요.
아, 수면이.
그래도 기둥 잘 써요. 나락계 글리드.
르블랑이 지금 노고.
쟤 W 썼냐?
야, 르블랑!
이거 일라오이가 왔거든요. 여기 W 돌아가겠죠?
돌아갔어!
네네.
아, 조이 씨.
아, 우와.
오, 네네.
아, 잠깐만. 엄마.
아, 예?
잠깐만요.
아, 예?
뭐야 이거?
장지수 살아간다고?
뭐야,
와, 진짜 씨. 아, 진짜 슬프다. 나 너무 눈물이 날 것 같아, 진짜. 우리 진짜 어제 잘했는데. 어제 진짜 경기력 좋았는데 다들 왜 이렇게 변한 거야?
일라면 사람이 달라져.
아, 아깝거든요.
아, 예?
예?
네?
예?
와, 진짜.
다시 한번 들어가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일단
예? 정화 속도 뭐죠?
정화를 다 맞고 쓰고, 네, 다 왔어요. 자, 일단 르블랑 이번에 장지수 한번 잡아야죠. 한번 잡아야죠. 야, 버블 나와주면서 장지수.
와, 밍밍이 진짜.
이게 말 안 돼. 이거 그러니까 나처럼 차라리 OR을 사든가 이 가습기를 600점 주고 사가지고.
이제 하민 선수도 이게 야, 누가 간다, 누가 간다, 빼야 돼, 빼야 돼. 또 아까 말씀드린
이게 지금 저희 피 상태가 안 좋거든요.
김레인 팀이
아, 저, 야,
아, 쉣! 아, 최악이다.
아, 안무가 공이 너무 늦었어요 지금.
아유, 씨.
이러면 다 빨려 들어가지고.
아니 이게 자꾸 김레인 팀이 자꾸 용을 먼저 쳐요.
난 가습기 잘못이라고 생각 안 해. 난 저걸 600원에 산 김레인 잘못이라고.
수면은 안 들어가긴 했는데 일라오이가 일단 직각을 잡긴 했거든요. 끌었어요 이거.
아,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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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추맨.
일단 앞라인
와, 추맨!
일라,
김레인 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다 잡아야 되거든요. 다 잡아야 되거든요.
어?
잡고
왜 말했지? 이스타 치면 일라오이 무시하지 말라고 개.
지금 대신 끌었는데 지금. 네네.
아, 야, 근데 두 명 죽는 거.
잡았습니다. 아,
아, 우리 미드 정리하러 갔다 애쉬 또.
뒤에서 모였거든요.
아, 모데 물어.
그냥 일단 들어갔어요. 일단 내려갔어요. 일단 내려갔어요.
아!
아, 이러면
아!
자, 이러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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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쁘잖아. 아, 야, 추맨!
추맨!
추맨! 미스터 추맨!
추라이, 추라이, 내가 고육시킨.
이겨요.
내가 고육시킨. 추라이, 내가 교육시킨. 내가 고육시킨. 내가 교육시킨.
아, 씨발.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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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아, 이걸 추맨이 또?
상황이 어떻게 하죠?
아, 이거 아무.
아, 이러면은
와, 방금 세라핀 4에스턴.
아, 진짜 세라핀 너무 좋았다 방금. 아, 근데 너무 다 빨렸다 방금 세라핀한테. 근데 또 할만해. 아직도 지지 않았어. 또 용싸움 할 거야.
추맨가?
진짜 시야 없는 거예요.
진짜 시야 이제 애쉬가.
아, 애쉬야!
일단 모데가 일라오이 데려갔어요.
데리고 왔어요. 추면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지금 진짜 너무 빨렸죠. 진짜 너무 빨렸죠.
너무 빨렸고 빨리.
투맨 제발. 투맨 제발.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저 잡은 거 커. 잡은 거 커. 야, 우리 정글 없잖아 상대.
강타 싸움.
이거?
강타 싸움. 강타가 없죠.
나이스.
없거든요. 수면.
와, 수면 맞았어. 아, 제발 깨우지 마.
아, 이거를 쏴버려서 그래도 잡았어요.
그래도 이기거든요 이거.
장지수 플래시 없거든요. 아, 그래도 도망가겠죠. 돌아가겠죠. 돌아가겠죠. 안무 선수.
와,
야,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
장지수 플래시 없거든요. 아, 그래도 도망가겠죠. 돌아가겠죠.
와, 르블랑 이 새끼 게임하는 거 봐. 뭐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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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끝났다! 야야야, 나락 끝났다! 이 개새끼 책 찢어졌어! 이 쓰레기 새끼 책 찢어졌어! 여러분 꺼들꺼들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우리 이거 진짜 이길 수 있겠다. 장지수 메지아 있었었대.
근데 이거 뭐 이만팀 이거 뭐 바로 치나요? 치는 게 아니면은 이렇게 미드 와가지고 이럴 필요가 없거든요 용 전에.
근데 우리는 텔이 없어서 저게 맞는데 장지수는 텔이 있는데도 붙어있다?
르블랑 당장 사이드 쳐 가라고. 그래서 내가 감독 아니야. 나 코치 아니야.
야, bottom 위험해. 이번에 진짜 위험해. 이번에 추면 위험해.
이거 쪼이로 왔어요.
추면 위험해.
쪼이로 왔어요.
이거 궁을 썼나?
아직 안 썼어.
끌렸거든요 이거 지금.
나오면서 궁 쓰면 레전드 찍는 건데?
데리고 왔어요. 이제 데리고 왔어요.
데려가니까 궁 썼어. 나이스다.
추면이 데리고 가나요? 추면이.
아!
근데 많이 버텼어.
야, 바로.
먹고 빼면 돼.
레전드.
아, 나이스.
이득 아니야 이거?
이득이지.
추면!
일라오이 텔 보여? 일라오이 텔 보여?
야, bottom 본다. 야, bottom 쟤.
고립됐어요.
내 상황 상황.
빨리 추면가 추면가.
끌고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더. 아, 너무 아쉬운데. 할만하지 않아? 그래도? 추면이 많이 깎아놓고 갔거든? 아,
일단 트런들 궁 빨았어요. 트런들 궁 빨았어요.
팀 선수가 지금 조이 데리고 왔거든요 이거.
조이 들어가.
야, 조이 데려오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바깥에 죽었어. 바깥에 죽었어요. 이거 끝나겠는데 게임.
이거 이지상 선수가.
와!
하거든요.
야, 잠깐만. 야, 우리 ban pick 해.
불기둥. 나이스! 들어갔다면서 1대1로 가져갑니다. 두 경기 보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은 상당히 힘드네요.
나서스 밴하겠습니다. 나서스, 네. 스웨인, 세주아니입니다. 우리 팀 진짜 생각해봐야 되는 게 지금 아리냐 갈리오냐거든?
아리 숙련도가 좀 부족하긴 합니다. 갈리오보다.
그럼 갈리오 합시다. 레오나까지. 정글에 좀 길 나오는 거 없지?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완전 땡땡하거든?
자르반 먹어주세요.
자르반 먹어.
먹어주세요.
자르반 먹어.
자르반 먹자.
좋다 좋다.
이러면 이겼어요.
아니 사이오.
아니 자르반을 왜?
사이오 어떻게 잡을 건데?
정글 없을 텐데 쟤는.
챔프 뭐 있냐?
탐켄치.
크랙인데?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이거?
이런 워윅 나오고 치즈가 워윅을 좋아해.
정글 뭐 그래?
와 뭔데 이거?
탐켄치.
탐켄치 할게요.
네, 탐켄치.
탐켄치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근데 님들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딜 부족이고 자시고 찬데도 오익 나오잖아. 우리가 픽이 없어.
제가 보기에는 서로 할 말이 있는 조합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 오히려 난이도가 조금 더 오른쪽이 쉬워 보이긴 하거든요. 한번 이 똥물리에 같은 경기를 한번 좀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저는 누가 이길지 모를 것 같네요.
저는 이거 용치면 싸웁니다.
이거 지금 싸웁니다.
아, 이거 갈리오 공 있으니까.
최단기가 이게 찍었는데 브라움이 왜?
찍었어요, 이거. 갈리오 공 있어요.
예?
근데 이거 워익이 플래시 들어와서 이거
워익이 이게 뭐하는 시츄에이션?
이럴 줄 알았습니다.
쓰레기! 워윅 쓰레기!
아, 워창 났네. 워창 났어. 워창 제대로 났죠?
누가 더 빨려 들어가냐 싸움입니다.
네, 맞아요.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 자르반 EQ. 끝났고. 이거 하비 선수 이 되게 좋아요.
오? 야, 너무 좋은데?
좋은데?
아, 잠깐만.
일단
좋은데, 야, 자르반 공 붙게 쓰는
거야.
야, 잠깐만. 나이스.
잠깐, 이거
일단은 잡고 피기. 전멸이?
이거 근데 아직 있어요.
와!
이자 달라서 빼먹고.
신지상!
자야가 높은.
까비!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자야가 이거?
자야가.
아, 자르반은 왜 가냐, 거기.
이러면 좋았죠?
이거 빅맨 선수 노플이거든요?
아, 이러면 갈리오도 죽었죠, 이러면?
나이스. 아, 까비.
야.
아, 근데 오늘 습기가 좀 못하긴 한다.
자기 거 말고 내가 다른 사람 궁극기까지 사기는 하고 궁극기가 다 준비가 되었을 때 욕을 치라 했는데.
할 거 하고 난 다음에 치던가 아니면은 그냥 안 치고 있어도 돼요.
아, 왜 씨발 근데 우리 팀은 항상 레오나를 집 보내고 저지랄하는 거야?
야, 플래시 없는데, 플래시 없는데.
못 맞췄고 스킬 다 빠졌는데 갈리오.
아, 네.
일단 김레인 팀 입장에서는 아리가 거슬리긴 할 거예요.
뭐 하는 건데?
아, 사이온 궁극기 때문에.
안 무빙해야 돼요, 근데 이거.
안무에서 지금 걸어야죠. 자르반 EQ.
먹었다.
먹었다.
와, 미친.
가스키 선수 죽을 것 같거든요.
아, 죽었어. 야, 이거 싸움 좆됐어.
먹어지는 못했고.
개 실망이야.
탐켄치가 지금.
아, 이러면 이만희 팀이 이거면 너무 좋거든요, 구도가.
아, 이거 지금 탐켄치가 너무 쓸모없거든요. 이거 지금 죽었죠, 이거.
또 죽었거든요, 이러면은.
네, 워익 물어뜯기 빰싸내기.
이거 못 쓰고 죽을 것 같거든요.
아니, 씨발, 갈리오 궁 써놓고서 왜 옵자 한타를 대치하냐고. 갈리오 궁 써놓고서 왜 옵자 한타를 대치하냐고. 얘기했는데 그거 없으면 하지 말라고 옵제 깔끔하게 포기하라 했는데.
아니, 난 그 궁이 빠진 것도 왜 레오나를 보내고 왜 레오나를 집 보내고 4명이서 시야를 먹어?
뭐 상대도 사실 뭐
일단 그래서 용 나왔을 때 미드 1차 밀었고 이거를 두 개를 밀었기 때문에.
못 드리긴.
근데 운전이 실수하네.
예?
어디 쪽으로 박을까요? 잠깐만요. 그거를 박으면은 다시
야, 그거 박으면 안 돼.
죽겠는데?
돌아가기 때문에.
예?
어이구야. 어이구야.
예?
어이구, 이까지 당황했어요 지금. 당황했거든요 지금. 그래서 당황을 했는데 지금.
야, 가주지 마, 가주지 마.
버려, 버려.
지금.
아!
일단 탐켄치
버리라고 씨발.
이러면
아, 제발 버려줘.
오, 이거 빨리.
아, 버려.
먹어주나요?
어?
아, 이제 먹어줬어요. 야, 긴급 탈출 넘버 원. 긴급 탈출 넘버 원. 긴급 탈출 넘버 원. 긴급 탈출 넘버 원.
되나요 이거요?
긴급 탈출 넘버 원. 일단은 잡았고 카이사 날라왔거든요. 카이사 들고 나오나요?
예?
아, 진짜 짜증난다.
가습기 왜 이래?
아, 이러면 다 쓰레기가 나오는데.
아니 뭐해?
아, 이러면 하민 선수까지 죽었거든요.
아니 이거 왜 또 도와줘? 아,
아이 끼나 이거.
당황했거든요 지금.
아, 씨발.
이러면 다
존나 열받는다. 와, 가습기. 와, 이 새끼 뭐야?
야, 근데 안 저랬었잖아 자르반 할 때. 너무 자신 있는 픽이고 너무 숙련도가 좋은 픽이고 너무너무 잘한다는 픽인데 어떻게 안 시켜?
싸움이 떡병이니까.
야야 카이사 이거.
아, 카이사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머리 공 맞고 죽이는 거 아니야?
박히면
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야.
워익이 물리면 워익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공 박히면 죽는 거 아니야?
워익을 물리면 이런 싸움이 좋아요. 이런 싸움이 좋아요. 이지상.
야, 그만. 이지상 그만!
아, 물렸어요.
이지상 그만! 제제야.
근데 우리가 항상 약속했던 게 오브젝트 전에 궁 썼으면 깔끔하게 포기하자 했잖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더를.
너 없었으면 여기까지도 못 왔어. 우리 스크림도 다 지고 했어. 그러니까 그런 생각 하지 마.
맞아.
우리 팀 진짜 다들 나락계 준비하느라 고생도 많았고 스크림도 열심히 했고 다 너무 잘했어. 근데 오늘 마지막에 대회 때도 난 벌벌이라고 생각하긴 해.
가습기가 씨발 새끼인 게 아주 갑자기 전날에 뭐 유튜브 보고 뭐 크랙 동산 알아왔다. 이거 레전드다 정글 동산 제대로 파겠다 이러고.
제가 자르반이 약간 이제 진짜 자신 있는 픽이라 생각해가지고 너무 들떴던 것 같습니다.
죽으면 다 내 탓이야! 나만 믿고 따라와! 하더니 씨발 갑자기 불구덩이로 들어가래. 에라 모르겠다. 으차! 개새끼 그냥.
진짜 첫 경기가 너무 아쉽다. 이게 아른아른거린다. 근데 나도 처음 해보는 감코진인데 재밌었던 것 같아. 아, 나 진짜 오랜만에 오늘 패치해가지고 LOL 패치 노트를 봤다고. 내가 얼마나 진짜 이기고 싶었으면.